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3월 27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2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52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 갚으리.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2장 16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2장 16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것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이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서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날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음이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계속해서 신명기 1장 2장에서 내용이 이어집니다. 신명기 2장에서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 40년을 돌려서 약속의 땅으로 진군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는 와중에 그들이 화평해야 할 대상과 싸워야 할 대상을 명확하게 지적을 해주십니다.
먼저 화평해야 할 대상입니다. 2장 4절부터 5절에 보면 세일산을 지날 때에 에돔 족속과 다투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에돔 족속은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의 후손입니다. 곧 이스라엘의 형제인 것입니다. 또한 8절부터 9절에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 모압을 괴롭히거나 싸우지 말라. 모압 족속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 19절에서도 다투거나 싸우지 말아야 할 족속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제가 오늘 본문 18절 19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예, 암몬 족속의 땅을 지날 때 암몬 족속과 다투거나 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암몬 족속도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다투거나 싸우지 말아야 하는가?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사랑하시고 이스라엘에게만 땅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른 족속, 다른 백성들에게도 땅을 주시고 그 땅을 기업으로 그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형제의 땅이 비옥하게 보이고 좋아 보여도 그 땅에 마음을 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약속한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그들이 명령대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 소명을 바라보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주어진 어떤 소명이라든가 다른 사람의 비전을 기웃거리거나 또 그것에 마음을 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우리가 쉽게 포기하거나 또는 우리가 월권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비전과 소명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기업은 무엇인가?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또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가꾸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모리 사람과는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라고 말합니다. 에서의 족속과 모압과 암몬 족속과는 화평하라 하셨지만 아모리 사람과는 싸우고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24절, 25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다소 의외죠. 왜 하나님께서 어떤 민족은 화평하고 그 땅을 지날 때 괴롭히거나 다투거나 싸우지 말고 왜 어떤 민족은 싸워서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왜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는 싸워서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라 명령하셨을까요? 구약 성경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아모리 땅, 그 당시 가나안 땅에 우상 숭배와 가증한 풍속이 가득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땅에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이 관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우상 숭배와 죄악들이 가득하였나요? 구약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당시에 그 상황처럼 그 버금가는 우상숭배와 부도덕함, 이방 성소에서 행해진 어떤 성적인 관습들, 종교를 빙자한 이방 신전에서 일어나는 매춘들, 그리고 이방 성소에서 반인륜적인 행위들, 어린아이들을 제물로 바치는 일들이 공공연하게 자행되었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방 신전에서 우상만 섬긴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어떻게 보면 풍요를, 번영과 풍요를 기원하는 그들의 풍속이겠죠. 그런 매춘들이 공공연하게 일어났고 또 그들의 자식들을, 어린아이들을 이방 신전에 제물로 바치는, 불에 던지는 그러한 부도덕과 폐륜과 반인륜적인 행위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도저히 묵과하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죄는 상대적으로 더 좋은 것, 더 나쁜 것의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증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그들의 죄를 제거하고 그 타락한 거민을 그 땅이 토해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이것을 명하심으로 이스라엘에게도 명백하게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 민족이 그 땅을 차지한 후에 만약 그들도 그와 비슷한 죄를 범하게 된다면 공의의 하나님께서도 그들도 그 약속의 땅에서 토해내칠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민족이라서 그 땅에서 토해내는 것이 아니라 어느 민족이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스럽고 죄악이 관영하면 그 땅이 그 민족을 토해낼 것이라고 분명히 경고하고 오늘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아주 시끄러운 한 사건이 있습니다. 일명 텔레그램 N번방 사건입니다. 일명 박사라는 이름을 쓰는 그 조주빈 씨가 25살인데 이 사람이 그 텔레그램이라는 SNS를 통해서 유료 회원들을 모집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어린 미성년자들이나 아니면 어떤 여성들의 약점을 잡아서 그들의 음란 영상이라든가 협박, 또 성착취물, 성폭행 등을 자행한 영상들을 공유하고 또 그것으로 돈벌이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여기에 참여한 사람, 다시 말하면 돈을 주고 유료로 가입한 가입자가 무려 26만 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께서 이 모든 것을 엄격하게 지금 조사하고 법을 집행하라라고 특별 명령을 내렸을 정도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사실 우리가 어느 정도의 음란물이 유통된다라고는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언론 보도에 보니까 심리적으로 사람을 조종하고 그리고 노예로 삼았다는 정말 놀라운 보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조주빈 씨 같은 경우는 이 언론의 그 조사를 보면 평소에는 내성적이고 공손하고 평소에 정기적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그런 조용한 사람이었다라고 주변 사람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 안에 이렇게 평범함 속에 악한 본질들, 악한 습성들이 또아리를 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치 한나 아렌트가 악의 평범성이라는 책에서 예루살렘의 그 아이히만이 히틀러의 그 친위 대장으로서 수많은 유대인들을 죽일 때 그는 정작 자신의 악함에 대해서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오히려 한 가정의 평범한 가장이요, 평범한 소시민이요, 또 공직자로서 자기는 죄의식 없이 수행했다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안에 이렇게 평범하지만 악한 것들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악이 너무나 평범하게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열 길 물속은 비밀이 없죠. 들어가 봐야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한 길 물속은 알 수 없는 것이 사람 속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긍휼과 오래 참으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하나님은 거룩하심, 또 당신의 이 거룩하심에 도전하고 이런 것에 대한 악에 대한 진노, 심판을 자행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를 동시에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그 땅에 관영한 것을 보고 아모리 족속과 싸우고 그들을 쫓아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과 싸워야 될까요? 당연히 우리의 죄성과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많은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닌 것입니다. 바울 사도께서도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옛 자아와 싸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죄와 어떻게 싸워야 하겠습니까? 히브리서 12장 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죄와 싸울 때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라는 말은 죽도록 싸우라는 말입니다. 생명을 걸고 싸우라는 것입니다. 대충 싸우다가 물러서지 말고, 대충 싸우다가 타협하지 말고, 봐주지 말고, 생명을 걸고 죽기까지 싸워야지 이길 수 있는 싸움이 바로 이 죄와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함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능력으로 싸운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능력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께서 로마서 7장에서 우리와 동일한 고민을 하셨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절실히 느끼고 고백한 본문이 로마서 7장입니다. 내 속에 두 가지 법이 있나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그러면서 그 유명한 로마서 7장 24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하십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저는 이 말씀이 정말 우리의 실질적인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나님의 법을 기쁘게 따라 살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우리의 육신의 법이 죄의 법으로 사로잡아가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한 발 전진했다고 생각하는데 또 넘어지는 우리의 옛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절망하고 낙심할 때가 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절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께서는 곧이어 로마서 8장 1절부터 2절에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승리를 선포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외워야 됩니다. 일명 롬82 구원이라 하는데 로마서 8장 2절의 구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의 싸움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싸움입니다. 성령님께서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또 다른 보혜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옆에서 돕는 분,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 우리의 대언자, 우리의 변호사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가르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의지하며 싸우는 것입니다. 고대의 전쟁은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의 전쟁은 전체가 싸우기 전에 대표자들이 먼저 싸우는 대표자 전쟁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서에 보면 블레셋의 골리앗이라는 걸출한 장수가 나와서 이스라엘을 도발합니다. 이스라엘의 사울 왕의 군대 중에서 장수들이 몇몇 싸우러 나갔지만 번번이 패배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두려움에 떨게 되고, 그리고 블레셋 군사들은 사기가 충천합니다. 이때 사울의 장수가 아니라 사울의 군대에 징집된 형들의 도시락을 배달하러 간 다윗이라는 어린 목동이 이스라엘의 대표자로 싸움에 나섭니다. 너는 칼과 창으로 나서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싸우노라. 그러면서 물맷돌로 골리앗의 정수리를 맞추죠. 이처럼 다윗이 이기면 이것은 다윗 개인의 승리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승리인 것입니다.
삼국지에서도 보면 이렇게 위촉오라는 이 삼국이 싸울 때 각각의 나라의 장수들이 나와서 싸우지 않습니까? 참 뭐 적벽대전이라든가 이런 유명한 전투들을 보면 이 조조의 장수들과 또 유비와 손권의 장수들, 또 이 모사들이 지혜를 동원하고 싸웁니다. 또 위나라 조조에는 사마의라는 모사가 있었고 또 청나라 유비에게는 제갈공명이라는 모사가 있었죠. 사마의와 또 제갈공명의 이 머리 싸움도 대단하죠. 이런 싸움들을 보면 한 사람의 대표자 싸움으로 전체 전쟁의 승패가 좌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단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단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사단은 예수님께서 대표자로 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사단의 머리를 밟으셨습니다. 창세기 3장에 뱀의 후손은 여자의 후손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나 여자의 후손은 사단의 머리를 밟을 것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사단의 머리를 밟으셨습니다. 완전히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쟁에서는 승리했지만 아직 국지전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6.25 전쟁은 1952년에 승리했지만 여러분, 미처 도망가지 못한 빨치산들은 지리산에 숨어 있어서 수년간 지리산에서 이 공비들을 토벌하기까지 전투가 계속된 것을 기억하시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사단과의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하셨지만 주님 다시 오셨는 그날까지 사단은 우리의 옛사람을 대리인으로 내세워서 우리의 옛 본성을 계속해서 육신의 본성을 일깨워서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 사람, 성도로서 부름받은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고자 애쓰는 우리들을 계속해서 도발하고 공격하고 국지전으로 싸움을 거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시적으로 이 싸움에 지는 것 같아도 그러나 먼저 2000년 전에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사단과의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안에 남아있는 옛사람의 잔재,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끝까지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5절부터 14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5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의 선한 싸움으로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웃과는 화평해야 하지만 우리가 죄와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서 우리 이웃과 싸우고 사람과 싸우고 정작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회피하거나 타협하거나 무릎 꿇는 모습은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죄와 더불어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말씀하셨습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힘써 싸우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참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우리의 옛 본성과 육신의 소욕과 끊임없이 싸워서 승리하는 삶이 제자의 삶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무능합니다. 우리는 무기력합니다. 우리는 의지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는 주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음을 고백하며 담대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